그리고 기독교 논리 전폭적으로 수용하지도 못했고 또 동시에 전폭적으로 배척하지 못했다. 정다산이죠. 그는 기독교에 대해서는 결국 판단 유보 상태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겁한 변명이죠. 예. 죽을까봐. 머물러 있었다고밖에 할 수가 없다. 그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이미 신앙체계로서 수용한 기독교를 조선 문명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서 그의 삶의 비전으로서 표방하기는 조선 역사에 대한 보수적 희망을 버릴 수가 없었고 또 그의 경학의 전체 틀을 총체적으로 개혁할 수가 없다. 다시 말해서 그가 파악한 조선 역사 그 자체의 부분적 수정이나 개혁을 도입할 수는 있었으나 새로운 문명의 패러다임을 전폭적으로 수용할 수가 없다. 그리고 그의 경학사상도 성경이 아닌 천경이라고는 해강의 기하학적인 새로운 방법의 틀이 부재했던 것이다. 다산의 세계는 다시개벽이 아닌 구시대의 라스트 챕터에 불과했던 것이다. 이런 구개벽의 틀을 깨고 태어난 사상으로 우리는 기학과 동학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수운이 동학 운동의 단초를 형성하고 있던 즈음 중국에서는 홍수전이 1814에서 1864년 중국 근대 사상의 최대한 반란이며 사상, 종교, 사회, 경제 전 영역에 걸쳐서 변혁을 요구한 혁명운동을 전개하고 있다. 홍수전은 최수운과 같은 해에 죽었다. 그리고 양인 사이에는 많은 공통점이 있다. 최수운의 아버지 근암공이 과거에 가장 계속 낙방했고 수운 자신도 재가녀의 자손으로 문과에 응시할 자격이 없었다. 수운은 동남방의 빈벽한 경주 가정리에서 태어났고 홍수전도 광동성 화현 객가 사람으로 태어났다. 화교죠. 예, 떠도는 사람. 근데 특이하죠. 객가 유태인이기도 하고. 홍수전도 네 번이나 과거에 낙방했다. 아편전쟁 직후 도광 23년 남경조약이 비준되던 해 네 번째 과거에 낙방하면서 공맹의 가르침과 인연을 끊는다. 그런데 그는 두 번째 과거에 응시하러 성도 광주에 갔을 때 거리에서 영국인 전도사로부터 권세양언이라는 팜플렛을 받아 한번 훑어보았지만 별 관심을 갖지 않았다. 24세 때의 일이다. 슬프고 불안 나머지 화현으로 돌아서 40일 동안 중병을 앓게 된다. 고열과 환각이 계속되는데 아마 화병으로 시작된 무병이었을 것이다. 25세 그의 무병이 무의식세계를 지배한 것은 권세양에서 읽은 메시지의 암시였을 것이다. 그는 꿈에서부터 한 노인으로부터 칼 한 자루와 더불어서 요마가 이 세상을 더럽히고 있으니 그것을 싸워서 몰아내는 명령을 받는다. 그리고 천왕대도군왕전이라는 일곱 자를 하사받는다. 꿈에서 깨어난 그는 그가 읽은 권세양의 장면과 자기의 체험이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발견한다. 여기서부터 그는 기독교에 탐닉하게 됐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 속죄, 천당과 지옥, 참회 예배 등의 관념을 이해하게 된다. 그리고 그의 무병의 체험은 다양하고도 리얼한 승천의 체험으로 둔갑돼서 기술된다. 그는 무병 환각 속에서 현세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서 하나님과 예수를 만났으며 그들로부터 이 세상의 구원에 대한 전투적인 임무를 부여받았다고 확신하게 된다. 그의 유명은 화수였는데 어릴 때이며 여호와 하느님으로부터 선택되어 하사받은 일곱 자 마지막 글자인 전을 써서 이름을 수전, 빼어날 수에 온전할 전으로 바꿨다. 전을 분해하면 인왕이 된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천부라고 불렀고 예수 그리스도를 천형이라고 불렀으며 자신은 천왕이라고 불렀다. 홍수전이 만난 하나님은 아주 인격적인 신이었으며 따라서 그와도 아주 인격적인 관계를 맺었다. 그것은 수운이 체험한 노이무공, 노력은 하나 공로가 없다. 하느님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형상을 지닌 존재다. 위엄 있는 자세로 황제처럼 앉아있으며 금빛 턱수염에 높은 태에 모자를 쓰고 무릎을 손에 앉힌 채 천상의 가족과 궁정신하에 둘러싸인 당당한 모습이다. 그가 만난 하나님은 끊임없이 인간적 대화로서 세상 형편에 대한 비애감과 분노를 표현했다.
홍수전의 기독교는 신과 악마 투쟁이었으며 이 투쟁은 그의 마음속에서는 매우 인간적인 투쟁이었다. 하나님을 위해서 싸워서 요마들을 죽이거나 지옥으로 보낸 것이 그의 사명이었던 것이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지상에 내보내서 인간의 죄를 대속케 했다. 홍수전이 하늘에 영접됐을 때 그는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우이며 형님이 행하셨던 일을 승계받아서 투쟁을 계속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겠다. 지상에서 백성들을 회개시켜서 하나님을 경배케 하고 요마들을 주멸한 것이 그의 과업이었다. 이 요마들이 바로 만주족이었다. 이런 신념은 청말에 일어난 모든 신흥유교, 비밀결사, 공통된 정치 성향이었다. 묘족의 반란, 백련교, 천일교, 천지회, 삼합회 이 모든 운동이 반청, 흥한, 그러니까 청나라에 반대하고 이제 한족을 흥기시킨다는 거죠. 가치를 들고 나오면서 대중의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이다. 그는 구약성서 창세, 홍수, 인간에 대한 신의 분노를 중국 역사에 결부시켰다. 하은주 3대 시작까지 중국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경배했으나 그 다음부터는 타락해버렸다는 것이다. 공자도 백성을 오도했다. 공자는 천상에서 백성을 오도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힐책을 받고 매를 맞았다. 이러한 비전은 과거 시험 불운한 응수자였던 홍수전에게 더없는 심리적 만족을 안겨줬을 것이다. 홍수전은 지상에서 신국 건설의 사명을 자신의 임무로 확신케 되었던 것이다. 홍수전은 1847년 3월 광주로 가서 미국 남부 침례교 목사인 아이사커 로버츠 나효전을 만나서 비로소 구약과 신약을 접한다. 그 전까지 그가 전파한 기독교는 권세양이나 어설픈 팜플렛을 자기 나름대로 해석한 것이다. 홍수전은 몇 달 동안 로버츠의 집에 머물면서 세례를 받으려고 했다. 그러나 로버츠는 세례를 거부했다. 아마도 홍수전에서 이미 형성된 관념의 위협성과 무속적 형태의 과격성을 감지했을 것이다. 세례를 거부한 홍수전은 중마고 풍한성과 함께 배상제회라는 를 조직하게 이른다. 아편전쟁 이후 은의 심한 해외 유출로 경제적 평형이 파괴되면서 많은 실업유민이 발생했다. 광서성 개평현 자영산 일대를 거점으로 이루는 배상제회에 모여든 사람들은 대부분 은광의 광부들이었다. 거기 홍경래난도 어떻겠습니까? 금광이 거기서 다복동인가요? 거기서 금광이 이제 터진다고 노다지가 이제 열렸다고 거기 사람들을 모으게 됐죠. 반란군들을. 이들에게 전파된 건 소박한 권선, 신상, 불상, 위패 등의 우상 파괴, 여자의 전족 금지, 천부의 자녀로서 천하가 일가이면서 따라서 모든 남자는 형제고 모든 여자는 자매라는 인간평등의 메시지다. Sister와 브라더, 그거 똑같지 않습니까? 천주교 세력, 그리고 하나님, 신부님, 하나님 대신 회원은 엄청난 세력을 급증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홍수전을 배우는 천주교가 있다. 1850년 2월 12월 10일 배상조에는 태평천국 건국을 선포했고 강서 개평현 금전촌에서 1만 명의 병력으로 걸기했다. 1851년 9월 광주 영안주성을 점령하고 국가로서 각종 제도를 정비하기 이른다. 1853년 3월 19일 홍수전은 100만 명의 태평군을 거느리고 남경에 입성한다. 반척의 배가 장강을 휘젓고 돛대가 숲을 이뤘다. 관병은 남기지 않고 백성을 해치지 말라. 만주족의 주방기병은 3만 명은 한 명도 남김없이 살해당했다. 양강 총독의 관서를 천황부라고 치고 남경을 천경이라고 불렀다. 태평천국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 것이다. 이때 수운은 장사꾼으로서 팔도를 유람하다가 기나긴 방황을 마무리하고 쓸쓸하게 고향 용담으로 돌아갈 차비를 차리고 있었다. 지금 시대가 바뀌어서 태평천국 난이든 동학난이든 난이라고 부르지 않고 태평천국 혁명, 동학혁명이라고 부른다. 혁명이란 결과의 성공 여부를 불문하고 반드시 명을 혁한다는, 개혁한다는 거죠. 분명한 의식이 있어야 한다. 태평천국의 역사에 헌신한 수많은 민중의 함성 속에는 분명히 혁명에 대한 갈망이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태평천국 역사를 만들어간 리더들의 정신세계 속에서 과연 그러한 혁명에 대한 분명한 의식과 가치관의 변혁이 있었는지 의문으로 남는다. 동학과 태평천국을 비교해보면 조선 역사 유교적 합리주의의 치열한 논리의 연속성과 그 축적된 인간 지성의 승리, 플레타르키아 꾸준한 확대에 의한 폭발적인 힘의 위대성을 감지하게 된다. 혁명은 결코 일시적 광분이나 광기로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동학을 리드해간 사람들의 의식 속에는 뜨거운 종교적 열정조차도 냉혹한 이성의 대해로 귀속시키는 차분한 역사적 비전이 자리잡고 있다. 첫째, 태평천국이든 동학이든 서세동점에 압박당한 동아시아 사회 자체의 말법적인 병폐 현상을 평정하고자 하는데 그 일차적 동의는 있지만 태평천국의 이념은 외래적인 서학 그 자체다. 동아시아 역사를 압박하고 있었던 제국주의적인 사유의 본원을 그대로 수용한 것이다. 하지만 동학은 그 외래적인 서학을 수용하거나 배척한다는 단순한 대립적 의식을 초월하는 어떤 본질적인 새로운 사유구조 가치의식을 주체적으로 창조했다. 태평천국의 이념이 외래적인 것이라면 동학의 이념은 내래적인 것이며 주체적인 것이며 창조적인 것이며 새로운 것이다. 바로 이 점이 태평천국과 동학의 최대 분기점이요 또 모든 분기점의 출발점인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태평천국의 이념이 기독교 자체가 아니라 기독교 심볼리즘이나 언어 외투를 빌린 중국의 토착신앙의 발현이라고 말하게 하지만 그것은 기독교 본질을 망각한 책임회피적인 망언에 불과하다. 기독교가 초월적인 인격신에 대한 인간의 숭배와 복속을 포기하지 않는 한 기독교가 인간의 문화 속에 전파될 때 태평천국에서 발생하는 모든 요소가 필연적으로 도출될 수밖에 없다고는 명확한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이 태평의 도래든 미륵의 하생이든 종말론적인 유대교 변양이든 예수의 재림이든 영지주의의 관란이든 그것은 조로아스터교를 배출한 이란 문명권의 토양으로부터 내려온 인류의 기나긴 천년왕국 신앙의 한 고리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동학은 어떤 경우에도 그러한 밀레네리아니즘의 한 형태로 규정될 수가 없다. 둘째, 태평천국은 천년왕국 신앙의 한 전형태인 선악 이원론의 원리에 따라서 요마를 설정했고 그 요마는 만청이었다. 그들은 화의 사상을 철저하게 반청 종족주의로 해석했다. 그리고 오히려 서양 오랑캐는 상제의 자녀로서 형제와 자매였다. 가톨릭일 가능성이 많죠. 세계 일가주의, 예. New Old Order, 예, 배우. 따라서 중국이란 나라 아이덴티티가 분열됐던 시기에 태어난 사상이다. 따라서 편협한 중화 우월주의를 깔고 있었다. 이스라엘 선민사상을 중국이란 땅에 대한 지역주의적인 선민사상을 해석했다. 중국은 상제가 선택한 신주인데 만주족이 훔쳤다는 것이다. 그들이 만주족의 죄목이었다. 동학 또한 조선왕조의 지배 계급에 대한 강력한 불만을 품고 있었지만 조선 사람이라는 아이덴티티 분열을 찾아볼 수 있었다. 개같은 외정론, 요망한 서약정이란 표현에서 볼 수 있듯이 남의 나라 민중을 무력으로 짓밟는 외세에 대한 적개심만 노출시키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들의 최종적인 관심은 그들 외세 침략에 대한 보국안민에 있었다. 보국이라는 것도 기울보자죠. 예. 근데 뭡니까? 일본 극우 세력이랑 전봉준이랑 합쳤죠. 예. 배후 아닙니까? 국수적인 보국이 아니라 보호할 보라고 어떻게 그릇된 나라를 바로잡고 하는 정국의 문제다. 이것은 정자 정의하라는 정치란 것은 바로잡는다. 공자의 현세대적 관심의 정통에서 벗어나지다. 분명히 말하지만 동학은 조선사람 분야를 획책하지 않았다. 첫째, 태평천국 기독교 선교사의 배타적 문화정책을 그대로 수용하고 십계명에 나타난 우상파괴론을 철두철미 선보다. 홍수전이 승천으로 비전을 획득한 후 자기 동네에서 최초로 마찰을 일으킨 사건이 바로 이 우상파괴다. 자기가 가르치던 서당에서 공자 위패를 없애버려서 학부형들의 항의를 받게 된 것이다. 그리고 어느 곳에 가나 사당 묘 위패나 신상을 파괴하는 데 열심이다. 정통적인 주작을 신봉했으나 공명의 적통을 잇는다고 생각한 증북번이 황용을 조직해서 태평천국의 성전을 선포하게 되는 명분도 바로 태평군의 전통문화에 대한 도전에 대해서 중국의 도를 수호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동학은 다시개벽을 말하지만 기존의 문화관습에 대해서 배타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았다. 수운은 조선조 500년 유교적 전통에 대해서 결코 배타적이지 않았다. 수는 심지어 자기를 죽이려 했던 철종의 승하에 대해서도 예를 갖추어서 배려를 행했다. 이 짧은 가사 속에서도 서학이 가족 단위의 현실적인 인륜을 중시하지 않고 천당 중심의 이기적인 개체의 구원만 매달리고 있다는 것에 대한 통렬한 비판의 메시지다. 그리고 아동방의 에이오륜의 제사 중심 문화적 관습 그리고 사자를 포함하는 가족윤리의 위대성을 중시하는 태도를 내비쳤다. 동학은 결국 문화적으로는 아이코노클라스틱한 운동은 아니었다. 유망한 서약정이 중국을 침범해서 천주당 높이 세워 거소위를 하는 도를 천하에 편만하니 가소절창 아니란가. 증전에 들은 말을 곰곰이 생각하니 아동방 어린 사람 예의오륜 다 버리고 남녀노소 아동주절 성군 취당 극성 중에 허송세월 한단 말을 보는 듯이 들어보니 무단히 하늘님께 주소간 비는 말이 33천 옥경대에 나죽거든 가기하소. 천국이죠. 우습다 저 사람은 저희 부모 죽을 후에 신도 없다 이름하고 제사조차 안 지내며 오륜에 벗어나서 유언속사 무삼일고 부모 없는 홀령공백 저는 어찌 유독 있어 상천하고 무엇할고 어린 소리 말았어야 권학과. 넷째, 첫 태평천국은 처음부터 기독교란 종단의 교리나 조직을 흉내낸 철두철미한 종교운동이었다. 공동체 결속과 군사규율을 지탱하는 종교적인 금욕 윤리는 개인을 철저히 종교 집단에 복속시키는 것이었다. 형제자매의 세계 공동체적인 보편윤리도 가족윤리에 대한 상위적인 권위주의를 보제하는 것이었다. 종교라는 조직이 개인의 실존에 우선한 것. 이에 반해서 동학은 사회적인 관심에서 출발한 운동은 종교적 조직을 만들기 위한 운동이었다. 동학은 종교운동이었다. 동학이 평범한 종교운동으로서 전화한 것은 제3대 교조 의암 손병희가 동학을 천도교로 이름하고 하나의 종교로서 선포한 1905년 12월 1일 이후의 사건이다. 의암 손병희가 일본 유학자 아닙니까? 그러면 반일을 어디로 가게 됩니까? 일본의 유학비도 받고 이렇게 한 건데.
이전의 동학도들은 자유로운 활동의 결사체였으며 조직윤리를 개인윤리에 복속시키는 종교적 권위주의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다. 그들은 동학을 한다고 말해서 동학을 믿는다고 말한 적이 없다. 동학은 간단없는 삶의 실천일 뿐이었으며 새로운 가치관을 수립하는 매우 느슨한 인적 관계망의 활동이었고 운동이었을 뿐이다. 동학은 인간 각성을 지향했을 뿐 종교 조직에 인간을 복속하지 않았다. 다섯째, 배상저회는 조직되면서부터 정치 개혁하는 것을 지향했다. 홍수전 자신이 처음부터 태평천국의 혁명을 꿈꾼 것은 아니지만 세력이 급격히 불어나면서 그들은 지상에서 천국을 실현을 매우 리얼하게 설계했다. 그것은 단순히 종교가 아닌 지상에서 천국 실현을 위한 전투적인 종교였다. 그러나 수운 자신의 운동과 집단이 정치 세력화된 것을 거부했다. 그가 서학으로 오인받아서 정치적 탄압을 받는 것을 피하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수운은 자신의 득도 내용이 충분히 전달되기도 전에 집단하고 정치 세력화되는 것을 매우 싫었다. 그래서 남원 교룡산성 인적암에 피신하기도 했다. 그리고 용담으로서 도유들에게 정치적으로 오해받아서 도둑놈 취급이 아닌 차라리 돈을 벌 것, 기도를 종용한다. 통문. 수운은 자신의 도가 정치적으로 실현되는 차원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근원적인 삶의 모든 가치관이 변형되는 구원의 문제라고 생각한다. 오래되고 멀다. 그래서 조급한 정치적 실현보다 순결한 이상의 실천적 족적만 이 세상에 남기를 원했다.